제목: 전세 계약자와 입금자가 다를경우. 한적한 동네의 작은 아파트에서 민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가 살고 있는 이 집은 이제 곧 떠나야 할 곳이었다. 그러나 그가 떠나는 길은 순탄치 않았다. 계약 당시 바쁜 일정 탓에 여자친구 이름으로 계약을 했으나 보증금을 자신이 낸 탓에 지금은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었다. 여자친구와 이미 헤어진 지 오래였고 그녀는 그의 연락을 받지 않았다. 집주인은 계약자에게만 보증금을 돌려주겠다고 고집했다. 민수는 답답한 마음에 차근차근 문제를 해결하기로 마음먹었다. 먼저 민수는 은행 거래 내역을 확인하며 자신이 보증금을 송금한 기록을 찾았다. 그리고 주민등록등본과 관리비, 납부 내역을 통해 자신이 실제로 이 집에 거주했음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을 모았다. 그는 전 여자친구와의 통화 기록도 확인하며 혹시나 보증금 반환에 대한 대화가 있었는지 찾아보았다. 그 다음 민수는 집주인에게 내용증명을 보내기로 했다. 그는 자신이 실제로 보증금을 납부했고 거주했음을 설명하며 보증금 반환을 요청하는 편지를 작성했다. 또한 전 여자친구에게도 같은 내용의 편지를 보내 협조를 요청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민수는 법적 조치도 고려하기 시작했다. 그는 변호사와 상담하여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준비했다. 만약 집주인이 여전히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소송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찾기로 결심했다. 마지막으로 민수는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도 고려했다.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가능한 모든 방법을 검토하며 그는 차분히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 민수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냉정하게 증거를 수집하며 문제를 풀어나갔다. 시간이 지나며 그는 조금씩 희망을 느꼈고 언젠가 이 모든 일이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다. 그렇게 민수는 작은 아파트 창문 너머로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기로 마음먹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 사건, 사고 관련하여 드라마틱하게 글을 작성해봤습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